안녕하세요. 크림아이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천점으로 액괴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먼저 완성작을 보여드릴게요. 젤리몬스터 통에 넣어놨던 거고요. 천점으로 만든 액괴입니다. 아, 제가 지금 셀카로 동영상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눕혀서 찍고 있는데 잘 안 보이시다면 죄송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잘 되고요. 랩도 정말 잘 돼요. 자, 랩도 정말 잘 되고 이제 한번 만드는 거 시작해 볼게요. 음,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 그리고 젤리 괴물이 필요한데 저는 젤리 괴물을 따로 큰 통에 옮겨 담았는데 이 젤리 괴물에 물이랑 물풀을 섞어서 약간 젤리 괴물 물액괴처럼 만든 그런 액괴를 사용해야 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젤리 괴물보다는 그냥 액괴가 낫겠죠. 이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만들 만큼만 통에 천점을 담아주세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제가 눕혀서 찍고 있어서 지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지금 눕혀서 찍고, 아니 지금 거꾸로 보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좀 옆으로 제가 이거 천점 영상 찍는 걸 옆에다가 했으면은 조금만 양해 부탁해드려요. 저 원래 세워서 이렇게 찍는데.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요 정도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인 잡담 죄송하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좀 쪼물쪼물 해줍니다. 그리고 물과 물풀을 섞은 젤리 괴물을 조금 정도 보이세요? 한 이 정도 떼어서 섞어주어요. 아, 저 원래는 손으로 섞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보여드릴 거니까 또 액괴 영상이고 하니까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젤리 괴물도 아깝고 일단 이렇게 해서 또 섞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좀 섞는데 섞는 게 좀 불편하시다 하면은 손을 조금 이용해서 섞어주세요. 잘 보여요? 잘 보이나, 잘, 잘 보입니까? 아, 진짜 방향을 도대체 어디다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계속 썩썩 해주세요. 계속 섞일 때까지 섞어주십니다. 자, 음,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색깔도 노랗게 변했고 약간 액괴까지 되, 액괴같이 됐어요. 이거의 장점은 몰드도 되게 잘 떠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몰드도 잘 떠지고 굉장히 탱글탱글합니다. 뭐 다른 것처럼 다른 액괴처럼 그렇게 되지는 않고요. 일단은 천점 액괴니까 뭐 천점 액괴고 이거는 다름 아닌 제 출처고요. 이거는 물풀, 소다, 딱풀 다 없어도 완성할 수 있는 액괴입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 만져주시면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천점보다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젤리괴물을 좀 섞어가지고 천점보다는 아니지만 음, 이렇게 소리도 소리가 난다는 거는 거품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랩도 되게 잘 돼요. 랩도 잘 되고, 그리고 제가 이거 잘 되나 안 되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머나, 나 지금 거꾸로 찍었나? 응, 잠깐만요. 나 지금 거꾸로 찍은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여러분 혹시 제가 지금 거꾸로 찍고 있는 거면 반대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거꾸로 찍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정말 좋고요. 이게 정말 풍선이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음? 부러진다, 부러진다. 부러지긴 부러지는데 그렇게 많이 부러지진 않네요. 애가 작아서 그런가? 어쨌든 이렇게 풍선까지 부러지는 진짜 액괴고요. 이제 다음에는 더 좋은 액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